안녕하세요. 또의 시아의 마인크래프트의 시아입니다. 시아이고요. 오늘 얘가 오늘의 시아 마인크래프트 마스코트 얘가 시아입니다. 제가 이름을 지어놨고요.
뭔 소리야?
일단은
시야의 캐릭터? 못생겼구만.
일단 옆에 또아님이 계셔가지고 오늘은 제가 신고깃집을 개장했어요.
아, 또 아파셔.
근데 요거는요, 다른
펀치! 아이고.
분이 만들어 놓으신 걸 제가 자동 맵 패치를 해가지고 갖고 온 거고요. 출처는 신재원님입니다. 이거 만드신 분. 여기는 돼지고기, 소고기 이렇게만 팔고요. 다른 거는 다 팔렸고요. 여기는 여자 화장실. 그래가지고 있고
망이다.
일로 들어가면 변기통 같은 게 있습니다. 남자 화장실 구조도 똑같고요. 그렇게 돼 있고요. 여기는 이제 식당. 네, 거기 안 그런 거.
파이터. 비밀.
여기는 박하사탕.
뭐야?
네, 금덩어리 제가 뭐 하는 거고요.
어.
네, 계산대예요.
야, 야, 연습 펀치. 야, 연습 펀치.
이렇게 신고깃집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고요.
야, 연습 펀치.
오늘은 정말 짧았죠? 저 가게로 가보도록 할게요.
유튜브.
저기, 요 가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푸딩 먹고 싶다.
여기에는 이 상자에는 아무것도 없고요. 금덩어리는 제가 모은 거고요. 요거는 그냥 포즈판 같은 거. 보송은 두께도 진짜 얇고요. 이렇게 고깃집은 신상기 됐습니다.
두리두리두리두리두리반지야. 꼬다리 빠셔 빠셔 빠셔.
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